수치심. 자신의 완전함에 반대되는 상황이나 자신의 떳떳함에 부정하는 말을 듣게 될 때 느끼게 되는 감정이 있다. 가볍게는 쑥스러움이나 부끄러움 정도이다. 그러나 여기서 정도를 넘게 되면 감정의 고통을 동반하는 수치심을 느끼게 된다. 굴욕적인 상황을 당할 때 느끼는 수치심은 부정적이고도 무서운 힘을 갖고 있는데 숨고 싶어지거나 죽고 싶어지거나 죽이고 싶어하기까지 한다. 수치심으로 인해 스스로를 보호해주는 자존감이 깨지고 무너져 버린 결과이다. 오만함이 거짓된 자부심이라면 수치심은 깨져버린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다. 수치심으로 가득 찬 마음 안에는 꿈을 담을 수가 없다. 열정도 쉽게 빠져나가 버린다. 그러므로 나 자신에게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수치심을 주는 대인관계는 의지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다. 수치심을 느끼면서도 인위적으로 억누르며 아무렇지 않은 듯 애쓰는 행동은 어리석음이다. 우리가 살면서 신체적인 위협을 받을 때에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결코 나약한 것이 아니듯 나 자신을 수치심의 절벽 아래로 떨어뜨리려는 이들로부터 피하는 것은 지극히 현명함이다. 구부러진 말이나 비뚤어진 말을 들으면 수치심이 들게 된다. 지금 당신에게 수치심을 주는 말, 수치심을 주는 눈빛, 수치심을 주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당신의 내면 안의 수치심은 그들로부터 당신 자신을 보호하라고 주는 강력한 신호임을 기억하기 바란다.